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라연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오늘은 참수평 꼬마에기 틴셀 구독자 이벤트 결과 발표 날입니다. 저희가 약속드린 대로 구월 이일 안면도권으로 쭈꾸미 탐사 낚시를 다녀왔는데요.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지금 어, 태풍으로 인해서 구월 초에 삼 일에 메르세데스호 예약을 하고 육 일에 메르세데스호 예약을 하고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예약을 했는데 지금 두 개가 다 태풍으로 인해서 출조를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삼 일은 출조를 원래 하기로 했는데 배가 갑자기 고장이 나는 바람에 출조를 할 수 없게 됐고, 육 일은 뭐 보나마나예요. 그냥 <laughs> 태풍권이기 때문에 배 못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쭈꾸미 선상 낚시를 나갈 수가 없어서 구월, 구월 이일에 워킹 쭈꾸미를 갔다가 저희가 구월 삼일은 바로 이제 선상을 가려고 짐을 다 싸가지고 갔는데 이제 선상이 취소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근처에 있는 방파제에서 어, 탐사를 하자 그래가지고 풀치 탐사를 했는데 조과가 대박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찍어 놓은 영상이 많은데 출조하는 것 때문에 지금 편집을 계속 못하고 있다가 지금 선상이 취소가 되면서 자, 빠르게 편집을 해서 여러분에게 조과 소식, 그리고 이제 워킹으로 풀치 낚시 근처에서 낚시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거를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출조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제 지금 만약에 저희가 이벤트가 없었다 그러면은 아마 저희가 출조를 포기했을 거예요. 왜냐면 이일날 거의 뭐 태풍 바람이 뭐 날아가는, 거의 뭐 캐스팅 하면은 다시 날라와서 내가 맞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낚시를 해야 돼서 이제 라연이랑 고민을 하다가, 아니 그래도 구독자님들과 약속을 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출조를 해야 된다. 만약에 빵마리를 잡더라도 이제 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출조를 하고 왔고, 지금 과연 이렇게 똥물에 이 바람에 자, 라연이는 과연 몇 마리를 잡았을까요? 자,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히트.
오, 한 마리 잡았죠? 한 마리, 한 마리. 멀리서 나오네.
자, 이천이십이 년 첫 주입니다.
이거 보여줘.
자, 이천이십이 년 첫 주예요. 참, 미쳐버리겠네. 자, 쭈꾸미가 달려오긴 했네, 그래도. 지금 보면 이게 수초에 쭈꾸미가 같이 걸려놨어. 자, 세 마리.
자, 네 마리. 아, 힘들다, 진짜. 힘들다, 힘들어. 아. 야, 봐봐. 좌우에 지금 아무도 없어. 우리, 우리 둘만 지금 열정을 가지고 했었던 거야. 봐봐. 자, 자, 못 잡았다고 뭐라 할 게 없기. <laughs> 최선을 다해서, 뭐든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야. 어?
다 했지만 아무, 아무도 없다.
<laughs> 어, 그게 팩트지만. 자, 오늘 저 한마리마님과 즐겨, 즐겁게 동, 동출은 아니지만 급작스럽게 만나서 또 여기서 같이 낚시를 즐겼네요. 나중에 더 좋은 곳에서 저 느나느나 할 때 <laughs> 뵙고 웃으면서 <laughs> 인사드릴 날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나중에 또 인사드릴게요. 한마리마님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응원 많이 해주셨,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마리만입니다.
<laughs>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라윤님, 써니님 고마웠습니다. 반가웠어요.
네. 자, 오늘 어차피 뭐 지금 더 해봐야 어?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고요. 아, 오늘 적게 적으신 분들이 승리자네. 아, 짜증나네. <laughs> 네, 적게 적은 분들은, 어, 적게 적으신 분들한테 선물 안 드리려고 열심히 했는데 안 나오네.
보고 오셨죠? 자, 정답은 자, 다섯 마리였습니다. 자, 저는 일찌감치 이제 똥물에 바람에 이제 물속에 들어갔는데, 아, 이거는 안 된다. 낚시를 하는데 로드를 바람이 계속 밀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느끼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그리고 이제 물속 상황이, 아, 이거는 뭐 쭈꾸미가 있, 있을 상황이 아니야. 그래서 저는 낚시를 일찌감치 포기를 하고 이제 저 혼자 이제 라연이가 하는 걸 지켜봤는데, 라연이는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섯 마리를 잡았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다섯 마리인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저희가 정답자가 아무도 없어요. 맞추신 분이 <laughs> 이렇게 똥물에 이런 바람에 이럴 거라고 예상하신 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 막 이제 구독자분이 막 칠십 마리, 막 백 마리 막 이렇게 적어주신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이 정답이 다섯 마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일 적게 적으신 분들부터 저희가 선착순 그리고 근사치로 저희가 정답을 인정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다섯 마리에서 위아래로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위로 해서 제일 적, 적게 적으신 분부터 정답으로 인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열세 마리를 적어주신 자, 독수리 오형제님, 자, 정답입니다. 자, 스무 마리를 적어주신 김도영님, 스물한 마리를 적어주신 참민주당님, 그리고 스물다섯 마리를 적어주신 분이 두 분이 계신데 유성국님과 예원님인데, 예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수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수정을 하신 경우에는 정답을 인정을 안 하기로 저희가 그전 이벤트부터 계속 꾸준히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수정을 하게 되면 정답이 결정이 된 후에 후, 수정을 했는지, 그리고 그 수정한 날짜가 이제 그 뭐야 만약에 그 전에 했더라도 저희가 구월 일일까지만 받기로 했기 때문에 구월 일일 이후에 정답을 적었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수정을 하신 분은 정답에서 제외됐습니다. 그래서 예원님은 죄송하지만 정답을 맞추셨지만 정답으로 인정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자, 스물여섯 마리를 적어주신 그 다음 짱녀님이 정답인데 사진 보시는 것처럼 짱녀님도 마찬가지로 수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짱녀님도 자, 자, 정답으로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스물일곱 마리를 적어주신 연하송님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다섯 분 자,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정답을 맞추신 다섯 분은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어, 택배를 받으실 주소 이렇게 해서 제 이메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에게 선물을 선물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 저희 풀치 낚시 여수편도 기대해 주시고 이제 태양권에서 풀치 탐사를 한 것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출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